몸살처럼 아프다고 표현하시는 분도 있고, 욱신욱신되거나 바늘로 찌르듯이 아프다 또는 칼로 베듯이 아프다 때마다 이제 호소하는 것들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그 섬유근통의 대표적인 증상은 아무래도 만성적으로 전신에 걸쳐진 통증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이유를 설명할 수 없는데 피로감을 굉장히 많이 호소하시고요. 잠이 들기도 힘들고 잠을 유지하기도 힘들고 하는 그런 수면장애가 있을 수 있고, 기억력도 좀 떨어지고 하는 그런 인지장애도 흔히 포함이 되는 거고요. 과민성 대장, 뭐 설사가 주로 난다든지 변비가 심하다든지 또는 복통이 동반된다든지 등등이 있고, 또는 우울감이나 불안감 같이 이런 것들 정신건강의학과적인 문제도 흔히 동반될 수가 있겠습니다.
어, 몸살인가? 내가 근육통인가? 뭐 다른 질환으로 조금 오해할 수도 있는 경우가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삼 개월 이상 지속적인 통증이 몸살 감기하고는 구분이 되겠죠. 몸의 신체의 통증이 지속적으로 삼 개월 이상 되면서 설명을 할 수 없는데 계속 피곤하고 그런 경우가 있을 때는 어, 반드시 섬유근통과 같은 만성통증 질환들을 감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여러 가지 원인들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, 집안에 섬유근통 환자가 있으면 직계가족에서는 뭐 여덟 배까지 그 위험도가 증가한다 하는 그런 보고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 데이터는 아직은 없는 상황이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정신적인 스트레스 같은 것들, 어, 아마도 많이 이, 이야기가 되고 있고, 딱 부러진 어떤 하나의 원인은 없지만 가장 지금 인정을 받고 있는 거는 통증의 전달 경로에 있어서 신경 전달 물질 같은 것들의 밸런스가 깨져서 통증을 더 많이 느끼게 만든다 하는 게 가장 주된, 어, 근거가 되겠습니다.
그러면은 섬유근통의 환자 수는 어떻게 되나요?
유병률을 이제 오천만을 잡게 될 때는 적어도 백만 명 이상 정도가 고통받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이제 여성에서 조금 더 많이 나타나는 걸로 되어 있는데, 남자한테서도 충분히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납니다. 대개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자료를 이용해서 환자한테 설문 형태로 지난 한 주간 아팠던 부위나 피로도, 수면장애 등등을 체크하게 하고요. 이런 것들을 점수화해서 점수가 부합되고 지난 삼 개월 이상 어, 다른 걸로 설명할 수 없는 만성적인 통증이 될 때 섬유근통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, 기본적으로 다른 류마티스 질환이나 이런 통증을 설명할 만한 질환들에 관련되어진 검사를 기본적으로 합니다. 그리고 그런 게 다 배제해주고도 그 통증을 설명할 수 없을 때 이제 섬유근통이라고 진단을 내립니다.
음, 류마티스 내과에서 하는 이유가 있나요?
예, 그것도 어, 질문을 가끔 받는 것 중에 하나인데, 물론 섬유근통이라고 하는 병의 실체도 어, 류마티스 내과를 보는 선생님들이 개발하고 진단 기준도 만들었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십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까지 류마티스 질환에 섬유근통이 동반되는 경우도 많이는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내과 전문의나 또는 어, 가정의학과나 요즘은 이제 통증 클리닉 선생님들도 이 개념을 저희가 많이 이제 알고 계시고 신경과 같은 데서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까운데 방금 말씀드린 이런 과들이 있으면은 진료를 받으셔도 되겠습니다. 크게 약물 치료하고 비약물 치료겠죠. 일 차적으로는 이제 삼환계 항우울증 약이라고 있습니다. 그런 걸로 개발된 약을 쓰고 한 달 동안에 반응이 없으면 프리가발린이라든지 지금 에스엔알아이 제제라고 하는 그런 약들을 써볼 수 있겠고요. 두 번째 이제 비약물적인 거는 운동도 약이라고 해서 적당한 양을 처방을 해줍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스트레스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동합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넉넉한 마음을 가질 수 있기 위해서 예를 들면은 마음 챙김 같은 명상, 저희 같은 경우도 환자들한테 앱을 깔아서 그거 숨 쉬는 것부터 시키는데 그것도 좋고요. 어, 무엇보다도 이 병에 대해서 어, 장기적으로 넉넉하게 내가 잘 관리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, 재앙화 사고라고 하는 걸 안 가지는 게 좋습니다. 내가 이 병을 얻어서 내 인생이 종쳤다든지 내 통증은 내가 어쩔 수 없다, 나는 전혀 이게 힘을 못 쓴다, 이런 종류의 생각들은 통증 경로에 훨씬 더 불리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신경 쓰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.
이 섬유근통 완치 가능한가요?
그러니까 이제 그런 질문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, 이 병의 존재 자체를 완전 뽑아달라, 없애달라 하는 그 개념이 완치라면은 그런 완치 개념은 아직은 없습니다. 하지만 이제 당뇨나 혈압처럼 평생 꾸준하게 관리를 하면은 삶의 질이 굉장히 잘 유지되기 때문에 특히 관리하는 병이라는 개념을 꼭 가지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.
섬유근통 환자가 안마의자 사용해도 되냐?
뭐 해서 도움되면은 하는 겁니다. 어떤 기계가 좋고 어떤 회사 게 좋고 이런 건 없죠. 근데 일반적으로 근육 뭉침 같은 게 잘 동반됩니다. 목 뒤, 등 뒤, 허리 이런 쪽에 뭉쳐 있는 거를 안마의자나 안마기를 샀는데 한번 해보니까 도움이 된다 하면은 필요에 따라서 국소적으로 풀어주는 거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
계절에 따라서 통증의 정도가 다른가요?
어, 환자마다 다 다른 것 같은데요. 그것도 이제 보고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은 일반적으로 환자들 보면 온몸이 더 뻣뻣하고 아프다고 하는 경우가 겨울에 조금 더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몇 달 동안에 뭐 육 개월, 일 년 계속해서 원인은 잘 모르는데 어디 가서 검사해봐도 다 괜찮은데 본인은 굉장히 아프고 피곤하고 잠 못 자고 뭐 그런 것들 대표적인 증상들이 있을 때는 한 번 정도 류마티스 내과를 방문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.